사이다무비툰.
내 이름은 금손이, 남편 한진수와 둘이서 살고 있다. 남편은 평범한 회사원으로 자상하고 따뜻한 성격이다. 나는 요리가 취미였고 결혼 후에는 열심히 일하는 남편을 위해서 퇴근하는 남편을 기다리며 매일 정성껏 맛있는 저녁을 준비했다. 시댁 식구들은 사이가 좋았는데 시부모님, 시동생 부부, 시누이 부부가 모두 모여서 자주 식사를 했다. 하나같이 좋은 분들이었고 좋은 가족이었지만 딱 한 사람, 시누이 한진자는 예외였다. 시누이는 나와 동서한테 듣기 싫은 소리만 골라서 하는 잘난 척 대마왕에 만나서 얘기를 하면 할수록 안 좋은 감정들만 쌓였다. 시누이는 무조건 자기가 우리보다 잘나야 했고 자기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거짓말도 불사했다. 내가 피아노를 쳤었다고 말하면 나는 피아노 학원 안 다녔지만 피아노 칠 줄 알아 라고 하거나 내 요리 솜씨를 시어머니가 칭찬하면 나도 저런 거 만들 줄 알아 라고 발끈하는데 뻔히 거짓말이라는 게 바로 들통나는 것들이었다. 이런 사정은 남편도 잘 알고 있었고 내가 분통을 터뜨리면 남편이 잘 들어주고 잘 받아줘서 그나마 스트레스 해소가 됐다. 그러던 어느 날 시댁에서 시아버지 환갑 파티를 하기로 했고 각자 집에서 음식을 준비해와서 파티를 열기로 했다. 나는 시아버지가 좋아하시는 동파육을 만들기로 했고 아침 일찍부터 요리에 들어갔다. 양념을 하고 압력솥에 삼십 분 정도 익히고 나니 제법 괜찮은 맛이 완성됐다. 다 됐다. 자기야, 맛 좀 봐봐. 음, 맛있다. 역시 우리 금손. 아버지도 진짜 좋아하시겠다. 음식을 들고 시댁에 도착하자 우리보다 시동생 부부가 먼저 와 있었다. 동서와 시어머니는 저녁 준비를 시작하고 있었고 남편과 나는 마실 것과 과일 등을 더 사러 마트에 갔다. 술과 음료 등을 부족하지 않을 만큼 사들고 집으로 들어가자 이미 파티 준비가 다 되어 있었다. 내가 만들어온 동파육도 식탁에 올리려고 부엌으로 갔는데 선반 위에 올려놨던 냄비가 보이지 않았다. 이상하다 싶어서 부엌을 둘러봤더니 바닥에서 빈 냄비를 발견했다. 살짝 당황하면서 거실로 가보니 이미 테이블 위에 동파육이 올려져 있었다. 그런데 시누이가 동파육을 자기가 만든 걸로 둔갑을 시켜서 잔뜩 자랑질을 하고 있었다. 그래서 나는 시어머니를 살짝 불러서 사실을 말씀드렸다. 어머님, 저 동파육 제가 만든 거예요. 근데 형님이 왜 저러시는지. 그럼 그렇지. 어쩐지 저렇게 손이 가는 요리를 제가 만들 리가 없는데 이상하다 싶었다. 어머님, 전 어떻게 해야 되죠? 쟤는 왜 저렇게 질투심이 많은지 모르겠다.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질러버려 그냥. 시어머니의 허락을 받고 전투 모드로 전환한 후 테이블에 가서 앉았다. 형님, 집에 압력솥 있으세요? 내가 생각할 틈을 주지 않고 시누이한테 질문하자 시누이는 당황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없는데? 압력솥도 없이 동파육을 어떻게 만드셨어요? 그거야 삶았지. 자신 없이 대답하는 시누이에게 계속해서 질문 공세를 퍼부었다. 그럼 몇 분이나 삶으셨어요? 대강 한 시간 정도? 이때 동서가 가세. 달랑 한 시간 삶았는데 이렇게 부드러워요? 비결이 뭐예요? 뭐가 그렇게 궁금한 게 많아. 맛있으면 됐지. 발끈한 시누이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른 데로 가려고 했는데 그렇게 빠져나가게 둘 수는 없는 법. 나는 얼른 시누이의 팔을 잡았다. 동파육은요, 먼저 압력솥에 삼십 분 익힌 후에 간을 해서 다시 삼십 분을 삶아야 이런 맛이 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대체 형님은 어떻게 만드셨는지 너무 궁금해서요. 내가 취조하듯이 따져 묻자 시누이는 시어머니를 향해 살려달라는 눈빛을 보내며 도움을 요청했는데, 엄마! 그러게나 말이다. 어떻게 만들었는지 나도 진짜 궁금하네. 엄마! 엄마 왜 내 편을 안 들어줘? 난 그냥 칭찬 한번 받아보려고 그랬던 것뿐이란 말이야. 칭찬받고 싶으면 스스로 노력을 했어야지. 식구들 모두가 시누이를 향해 질타의 눈빛을 던졌고 기세가 꺾인 시누이는 미안 하고 속삭였다. 문제가 해결된 후 나는 기분을 얼른 바꾸고 시아버지의 육십 번째 생일을 가족들과 함께 축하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시누이도 반성했으려니 하고 깨끗하게 털어내고 집으로 돌아갔는데 그런 내 기분에 찬물을 끼얹는 일이 곧 벌어지고 말았다. 집에서 쉬면서 습관적으로 에스엔에스를 스크롤하고 있었는데 시누이가 시아버지의 환갑 파티를 자기 에스엔에스에 올린 걸 발견했고 영상과 곁들여서 이 요리들은 전부 제가 만들었어요 라는 메시지를, 게다가 내가 알려준 레시피까지 첨부해서 패치님들 도전해보세요 라는 전형적인 뻔뻔 숟가락 얹기까지. 미안하다고 하길래 일단락된 일로 생각했던 내가 너무 순진했나 싶은 생각이 절로 들면서 뒤통수를 얻어맞은 느낌과 함께 분노와 짜증 지수가 상승했다. 나는 최대한 분노를 억제하면서 남편한테도 보여줬다. 당신 이것 좀 봐. 반성은커녕 한술 더 떠서 거짓말을 하고 있다니까? 헐, 어이가 없네. 진짜 왜 이렇게 생각이 없냐? 생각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교활하기까지 해. 어머님하고 내가 방금 전에 화를 냈는데 완전 개무시야. 나한테 맡겨. 그러더니 남편은 에스엔에스에 계속 이러면 부적절한 내용이라고 신고 들어간다 라고 댓글을 남겼다. 시누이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남편과 계속 지켜봤는데 잠시 후 문제의 에스엔에스를 자진해서 삭제했다. 남편이 시누이 남편한테 연락해서 사정을 얘기하자 시누이는 고모부와 남편한테 양쪽에서 처절한 비판을 받았다. 불과 몇 시간 전에 미안하다고 한 건 뭐야 그럼? 무슨 얘기야? 시치미 떼지 마. 에스엔에스 삭제했으면 됐지 왜 자꾸 난리야? 시누이가 버럭 화를 내자 전화기 너머에서 고모부가 너 구성격 안 고치면 이혼이야! 라고 고함을 쳤다.
센 척하는 시누이도 이혼이란 말에 겁을 먹었는지 잠시 후에 다시 전화로 미안하다고 했다. 양치기 소년도 아니고 미안하다고 해놓고 또 똑같은 잘못을 저지른 시누이한테 믿음이 안 간다고 말하자 울면서 몇 번이나 미안하다고 말했다. 시누이는 요리에 자신 없어 했고 항상 만들어진 음식을 사다가 먹었는데 고모부한테는 사온 음식을 자기가 만들었다고 계속 거짓말을 해왔다고 한다. 그 말을 듣고 나니 정말 어이상실이었지만 잘난 척 끝판왕인 시누이가 처음으로 자신의 민낯을 솔직하게 드러냈단 사실이 조금 반갑기도 했다. 거짓말을 계속하는 것보다 요리를 배우는 편이 더 쉽지 않겠어요? 난 부엌칼만 봐도 겁이 난단 말이야. 그건 연습하면 누구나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말 그래? 나 진짜 이혼하고 싶지 않아. 그래서 부탁인데 요리 좀 가르쳐줘. 시누이가 나한테 이런 부탁을 하는 날이 있을 거라고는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시누이는 진심이었고 고모부님 입에서 이혼이란 단어가 나오자 정말 겁을 먹었구나 싶은 게 안쓰럽게 느껴져서 요리를 가르쳐주기로 했다. 시댁에서 시어머니와 둘이서 요리를 가르치기로 했는데 천천히지만 조금씩 칼질하는 솜씨가 늘었다. 소고기 감자조림 완성! 대단하세요. 이건 저하고 어머님이 진짜 안 도와드렸는데 이건 백 퍼센트 형님이 만든 요리예요. 아니야, 야채 손질하는 건 엄마가 도와주셨잖아. 처음엔 다 그런 거죠. 너는 어려서부터 지는 거 못 참고 자존심이 보통이 아니었어. 요리도 가르쳐준다고 해도 맨날 됐다 싫다. 네 약점을 감추려고만 하다가 이렇게 늦어진 거야. 그거야 뭐. 앞으로는 나하고 손이가 네 요리 선생이니까 시키는 대로 잘 따라와야 된다. 알았지? 네. 시누이의 성격 자체는 변하기 어렵다고 하더라도 자기 잘못을 진심으로 뉘우치고 열심히 요리를 배우려고 하는 자세를 보면서 그동안 막혔던 마음 한구석이 뻥 뚫리는 기분이 들었다. 요리를 통해서 시누이와 인간적으로도 변화가 생겼는데 예전에 비해 사이가 많이 좋아졌다. 요리 솜씨도 많이 늘어서 시누이가 매일 열심히 요리하는 모습을 보면서 고모부도 이혼이란 단어를 입에 올리지 않게 됐다고 한다. 만약 그 성격 그대로 고치지 않고 있었다면 빠르고 느린 시기 차이만 있었을 뿐 부부 사이에 금이 갔을 거란 생각이 들었고 시누이가 거짓말을 했을 때 정면에서 치고 들어간 건 아주 잘한 일이란 생각이 들었다. 앞으로는 이상한 거짓말로 포장하지 말고 헛된 자존심을 내세우는데 급급했던 시누이에게 기회를 준 고모부한테 더 잘하고 잘 살았으면 하는 바람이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